어서오세요. 미용실입니다. 오늘은 남자펌 쉽게 상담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남자펌을 처음 하고 어떤 종류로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퍼머의 이름의 종류가 너무 많아요.
그렇지, 많지. 요즘 들어.
맞아.
어.
뭐 인터넷에서 쳐보면 너무 많은 종류가 있어요. 뭐 볼륨펌, 리젠트펌, 스왈로펌, 모즈펌, 베이비펌, 너무 많은 이름들이 있어요.
음, 그렇지.
많은 사람들이 파마를 할 때 이름으로 검색하려고 하는데, 이름으로 검색하는 것보다는 웨이브 굵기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일 것 같아요. 웨이브 굵기가 스타일의 핵심이라고 해야 될까요?
핵심.
이름보다 웨이브 굵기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 설명해줘봐.
남자 파마를 이름보다 왜 굵기를 선택해야 되냐면, 이름을 똑같은 이름을 치다 보면 굵기가 다 달라요.
맞아.
짧은 간격이 있고 굵은 간격이 있고 자연스러운 게 있고 완전히 빠글빠글한 거 있는데 같은 이름이야.
맞아. 이름으로만 상담은, 사진 없이 이름으로만 상담하면은 소비자가 원하는 거랑 디자이너가 원하는 게 전혀 다르게 나올 수가 있어.
그리고 이제 좀 이거는 멀리 가다 보면 머리를 바짝 잘 말린다, 아니면 이제 머리를 잘 안 말리고 그냥 놔둔다 하는 경우에도 굵기를 다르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남자 파마 이름들이 있잖아요. 요거는 그냥 이제 포장일 뿐이고 자기가 원하는 굵기 있죠.
맞아.
웨이브 굵기. 그거를
잘 선택해야지.
잘 한 가지나 두 가지 정도 스타일을 가지고 가서 보여주면 이렇게 해주세요 하면 망하는 확률이 좀 줄어들어요. 남자분들은 파마를 많이 안 해보셨는데 이제 많이 해보신 분들이 있잖아. 그런 분들이 이제 특수 파마라 해가지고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설명하기 쉽지.
그렇지.
많이 해봤으니까.
그리고 특수퍼마 같은 경우에는 확실해.
그렇지, 그렇지.
딱 보면 이름만 얘기해도 다 아는데 그 외에는 맞아.
지금 아까쯤에 이제 민쌤이 쭉 읊었던 파마 이름 있죠. 이거는 거의 <laughs> 예, 맞아요.
거의 50보 100보야. 50보 100보야.
연출 스타일링 차이여가지고, 그러니까 스타일링 차이니까 이거는 모발 굵기와 웨이브 굵기를, 모발 굵기가 아니지, 웨이브 굵기를 잘 선택하셔야 돼요.
그러지. 너무 막 굵게 굵게만 하시면 관리하는 방법에 따라서 웨이브가 전혀 안 나와 보일 수가 있으니까 좀 적당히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처음엔 너무 부담스러워.
맞아, 처음에는
파마는 처음엔 무조건 부담스러워.
안 해보신 분들은 더 그렇지.
그러지. 그래도 파마를 하는 게 좀 더 디테일감이 들어가니까 괜찮은 것 같아. 미용실에 가기 전에 굵기를 선택하고 굵기에 해당되는 사진을 꼭 캡처해 가는 게 좋아요. 물론 이제 펌 이름을 막 검색을 해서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고르고 캡처를 해서 미용사에게 보여드리는 거지, 펌을 검색을 해서 이름을, 아, 이거 수십 가지 중에 한 가지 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, 이걸로 해야지라고 하고 그 이름을 그대로 말하면 실수를 하는 거죠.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파마 이름을 얘기하기보다는 파마를 검색해서 이미지를 저장을 해 놓은 다음에 저 이렇게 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. 그리고 이제 파마를 처음 할 때 길이, 적당한 길이가 궁금하시다면 이쪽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. 이쪽에 여기 링크를 보시면 적당한 길이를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 길이가 됐을 때 파마를 하러 가면 되는 거죠. 그냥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꼭 눌러주세요.
구독하기. 네, 그리고 즐거운 방학인데 방학 때 이쁜 머리 많이 많이 하세요.
다음에 봐요. 빠빠이.
안녕. 웨이브 뭐? 이름보다 굵기를? 왜 그러지?